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회, 문화, 심리, 연애 현상을 읽어주는 상담심리학 박사 Kwonyoungchan 교수입니다. 우리가 엊그저께 정말 사랑의 콜센터 보고 대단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왜 뜬금없이 저 화면이 나갈까? 저도 사실은 그런 생각을 했는데 너무나 자연스러워서 저게 설마 방송사고인가? 아닌데 저거는 근데 좀 뜬금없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알고 봤더니 방송사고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사랑의 콜센터를 볼 때 알고 보면 좀 더 훨씬 재밌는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방송사고 사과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TV조선 사랑의 콜센터 송출사고 진심으로 사과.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가 본방송 중 일어난 송출사고에 관해서 사과했다. TV조선은 3일 자사 홈페이지 고객센터 공지사항을 통해 사랑의 콜센터 방송사고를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 밝혔습니다. TV조선은 7월 2일 목요일 사랑의 콜센터 14회 본방송 중 시스템상의 문제로 송출이 매끄럽지 못한 오류가 발생했다라며 추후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철저한 주의를 기울일 것을 다짐하며 앞으로 더 좋은 프로그램을 방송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다시 한번 이런 일로 불편을 겪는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저는 요 정도 방송사고가 한 번 정도는 날 거라고 미리 예견을 했습니다. 왜일까요? 요게 원래 TV조선의 사랑의 콜센터가요, 사실은 뭐 감염내과 전문의 선생님들은 이거는 쉽게 잘 안 끊어진다. 왜냐면은 코로나19 무증상자들이 곳곳에 시한폭탄처럼 있다. 왜냐, 젊은 사람이나 좀 40, 50대인데 그냥 스치고 지나갔는데 그 코로나19 무증상이에요. 근데 그거를 <clears throat> 병균을 갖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정말 제로가 한 달 이상 안 나와야지, 뭐 대만이나 뭐 여러 사례 등이 있거든요. 그렇게 돼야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근데 결론적으로 이 이태원의 코로나가 발발했거든요. 그리고 계속해서 넘어가고 있고 어제도 안 줄어들어서 참 걱정입니다. 근데 이게 무슨 얘기냐, 원래대로라면은 방송가나 몇몇 전문가들은 6월이나 7월 전에는 끝날 거다, 희망사항입니다. 또 그러길 바라고 이 미스터트롯 7인방에 전국 콘서트를 했는데 이게 지금 계속 줄줄이 연기되면서 결론적으로는 더욱 연기하면 안 되니까 서울 지역은 이제 7월부터 8월까지 한시적으로 360도 돌아가는 대형 올림픽 경기장에서 자리를 띄어 앉아서 사회적 거리를 두기로 공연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다면은 코로나19가 끝났다라면은 아무리 여러분들이 사랑의 콜센터를 해달라고 해달라고 하더라도 TV조선에서는 전국 콘서트를 일정대로 소화해내면요, 보통 뭐 하루에 한 번 정도, 또 주말에는 두 번 정도를 해야 하기 때문에 가수들이 버텨내지 못합니다. 너무 힘들어요. 아무리 젊은 가수라고 하더라도 제작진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생각보다 코로나19가 많이 가니까 뭐예요? 원래 6월 25일이 마지막 종영이다라는 얘기가 쭉 돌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실은 아마도 이게 제작진이요, TV조선의 모든 직원들이 아닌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김대중 대통령 때부터 외주 제작 제도를 늘렸습니다. 무슨 얘기냐? KBS, MBC, SBS에도요, 본사에서 제작하는 율이 예를 들자면 한 70 정도라면은 외주 프로덕션의 30%를 줘야 됩니다. 그래서 외주 프로덕션을 키우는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최근에는 몇몇 드라마 빼놓고는요, 모든 드라마는 외주 프로덕션에서 제작하는 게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종편에서요, 이걸 일일이 직원들이 못 만듭니다. 왜냐? 인건비 때문에 이 어마어마한 돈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보도, 즉 뉴스를 제외한 많은 대부분의 프로그램은요, 많은 잘하는 프로덕션에 전부 외주로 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기마다 경쟁을 하거나 아니면 저기는 되게 잘한다 하면은 오랫동안 가는 거죠. 대신 관리자, 뭐 CP나 아니면 담당 팀장이나 부장급들은 전부 본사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게 사실은 25일 끝난다라면은 이게 1회부터 12회까지 쭉 갔단 말이에요. 13회까지. 그럼 뭐예요? 제작진의 피로도가 많이 쌓였겠죠. 그러면은 사실은 휴가 계획을 세운 사람도 있고, 물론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현재 해외 많이 못 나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엊그저께 유럽에서는 한국이나 일본을 비롯해서 몇몇 나라에게 문을 개방했습니다. 왜냐? 유럽은 관광으로 먹고 사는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람 사는 게 있잖아요. 이 돈 버는 거랑 먹고 사는 거랑 굉장히 연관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코로나19가 종영됐다, 저는 사랑의 콜센터는 바로 계획했던 대로 6월 25일인가 그때를 마지막으로 아마 끝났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근데 콘서트가 계속 연기돼요. 근데 또 방송사에서는 뭐에 또 욕심을 부리냐면은, 지금까지 미스 트롯과 또 미스터 트롯이 코로나19 상황에서 갈 데가 없는 국민들의 아픈 마음을 잡아줘서 폭발적인 시청률로 30%가 넘었어요. 근데 사랑의 콜센터를 3주 후에 했는데 대박! 20%가 넘고 있어요. 물론 좀 더 높아질 때도 있고 22가 될 때도 있고 뭐 18%인데 그건 큰 상황이 안 됩니다. 왜냐? 이 목요일날 사랑의 콜센터 때문에요, 여러 드라마가 착살났습니다. 다 끝나버렸어요. 예능이 끝나버렸어요. 목요일 모든 시청률은요, 이게 블랙홀입니다. 사랑의 콜센터가 다 잡아먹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TV조선 예를 들어서 생방송이 아니고 이게 녹화방송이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 종편실에서요, 완본 테이블 이만한 거를, 물론 이제 요즘에 다 디지털 시스템입니다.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테이블 만들어서 딱 넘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라는 게요, 참 신기한 게 1회부터 만약에 12, 13회를 하기로 했다 하면 딱 요것만 생각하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면 한 해가 넘으면은 내가 아무리 똑같은 시스템을 잘하더라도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제가 대기업의 기업에 강연 나갈 때요, 이거는 정확합니다. 왜냐면 딱 일한 시간을 두고 쉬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더 길어지면요, 요런 사고가 미연에 조금씩 하나씩 나옵니다. 요런 것들이 미연에 방지가 돼야 되는데 이 사람이 하는 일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보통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A 스타일과 B 스타일이 있는데요. 완본 종편대를 다 넘기면 그 안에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딱 송출실로 넘깁니다. 그럼 송출실에서는요, 그걸 걸어놓고 틀어만 놓으면 됩니다. 시간별로. 그래서 미리 걸어놓고 걸어놓고 걸어놓고, 이게 A 시스템이에요. 근데 제가 아는 MBC 유명한 드라마 PD분이 있었는데 한땡땡 PD님이라고 유명해요. 근데 그 형이 한때는 예능으로 온 적이 있어요. 왜요? 드라마가 아주 시청률 높은 드라마인데 칼라바가 2초인가 3초가 깔려버렸어요. 그걸 잘라내야 되는데 누구 잘못인지 이거를 붙여버렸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징계를 받아서 예능실로 왔는데 다행히 제가 그때 도전 구두쇠 왕이라는 프로그램을 하면서 그 형이랑 한 8개월인가 1년 동안 하면서 실력이 쭉쭉 늘었어요. 왜냐면 드라마 카트 기법을 다 알려주는 거예요. 영찬 씨 그러면 시간 낭비니까 이렇게 하고 권영찬이 실력이 어마어마해서 그 덕분에 당분간 제가 모 방송국의 외주 PD로 또 6개월 동안 일을 한 경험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뭐냐, 사람이 아무리 전문가라고 하더라도요, 이 1초 2초 칼라바 나가면 징계를 받습니다. 근데 뭐예요? 이거를 붙이다가 잠깐 누가 졸든지 어떻게 해갖고 분명히 나가야 될 인서트 녹화 프로그램이 다른 걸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뭐냐, 이게 제가 봤을 때는 트로트의 힘이라는 게 미스터트롯 7인방과 이 그 안타까운 7인방과 대결할 때 그 화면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나갔던 화면이 잘못 붙은 거예요. 요게 권영찬이 얘기하는 방송사고입니다. 두 번째 비스타일은 뭐예요? 요거를 혹시 대부분 그렇지 않은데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워낙 편집이 늦게 되다 보니까 걸고 걸고 해서 막 해서 갖다 붙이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게 와서 중간에 인서트를 넣는 그림이 있는데 요거를 잠깐 송출실에서 다른 걸 걸어놨다든지 아니면 테이프를 잘못 준 거예요. A 사례 아니면 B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봤을 적에는 물론 이제 시청자분들은 화가 많이 날 거예요. 혹시 내가 좋아하는 가수 뭐 임영웅 아니면 영탁 아니면 이찬원, 김호중, 김희재, 장민호, 정동원 이거 분량이 빠진 거 아니야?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것 같지는 않은데, 왜냐면은 한 곡씩 다 나갔거든요. 근데 요번에는요 여름 특집이라서 새로운 버전으로 가다 보니까 기존에 또 현역 가수들이 신유 씨랑 막 들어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사고가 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큰 거보다는 방송에서 31년 있기 때문에 요런 거는 애교로 봐줘야 되지 않나라는데, 또 시청자분들은요 다를 수 있습니다. 왜냐, 그 분량 때문에 내 가수가 2초 3초가 못 나갔다면 당연히 화날 일이거든요. 자, 그러면 잠시 한번 여기에서 우리 7인방의 노래를 잠깐 잠깐씩 한 소절을 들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순위대로 합니다. 왜냐하면 또 제 마음대로 하면 안 되니까 순위별로 제가 나가겠습니다. 먼저 임영웅의 노래는 나의 인생 한 소절 들어보고 또 설명 계속 나갑니다.
아득히 머나먼 길을 따라 뒤돌아보면은 외로운 길.
아, 대박입니다. 저 기억나시죠? 이 노래 듣고 마지막에 펑펑 울었잖아요. 왜냐면 내가 밟아온 31년 동안의 방송생활 보니까 그동안의 희노애락이 많았었거든요. 엉엉 울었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또 누구 노래를 들을까요? 당연히 영탁의 노래가 되겠죠. 영탁의 탁 하면 떠오르는 거 건배입니다. 건배.
냉정한 세상, 허무한 세상, 알고도 속고 모르고도 속는 세상.
이야, 좋습니다. 그럼 이번에는요, 우리 찬또배기, 싱그러운 찬또배기의 웃음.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찬원의 물레야. 아우, 옛날 시절로 돌아간 느낌입니다.
한밤이 지났느냐 지났느냐.
요런 것도 편집 기법을 알려드릴게요. 왜 똑같은 소절을 반복하느냐? 이 미스터트롯 오디션 경영장에서 많이 나왔습니다. 뭐냐? 영탁이 막걸리 한 잔 하면은 인서트를 넣어야 돼요. 근데 노래에다 다 끼워 넣으면 너무 짧거든요. 노래가 망가져 버려요. 그러니까 똑같은, 야 이거는 정말 기가 막힌데 하면은 기가 막힌 인서트 표정이 나와요. 그럼 조영수가 뭐야? 그리고 대기실에 8명인데 뭐야? 그러니까 3번 4번 반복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찬원의 물레하는 것도 이거 뭐야? 딱 하면은 여러 인서트가 상대 가수의 표정 쭉, 그리고 관객들은 없다 보니까 또 누구의 얼굴 쭉 이렇게 나가는 거거든요. 요거 알면 아주 재미가 솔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김호중님의 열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처음엔 마음을 스치며 지나가는 타인처럼 흩어지는 바람인 줄 알았는데.
이게 사실은 여자 가수의 노래이기 때문에 남자들이 잘 안 불러요. 왜냐면 이 영역이 다르거든요. 남성 영역, 여성 영역. 근데 대단합니다. 역시 우리의 트바로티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김희재 씨에 앞서서 우리 장민호 씨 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장민호의 못 잊겠어요. 아, 장민호 씨 요런 뽕필도 좋은 것 같아요.
가로등도 졸고 있는 비오는 골목길에 두 손을 마주 잡고.
한 가지 양해드리는 말씀은 저도 이제 10살, 7살 자식을 키우는 입장인데 오해는 하지 마시고 정동원 팬클럽 여러분들, 제가 처음에 몇 개는 정리를 해놨는데요. 사실은 이제 정동원 군도 커나가면서 여러 가지 상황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동원이를 보호하는 입장에서 그냥 아버지 같은 입장이에요. 그래서 정동원 거는 제가 살짝 뺐으니까 이해해 주십시오. 하지만 누구보다도 정동원을 사랑하고 밀고 있다는 거는 꼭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 김희재입니다. 이야, 김희재 요거에서 뽕필 났습니다.
미아리 눈물고개 님이 넘던 이별 고개.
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왜 그런 실수가 일어나는 줄 알겠죠. 가수들도 미스터트롯 7인방도 아마 힘든데도 불구하고 여러 시청자들 찾아가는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에 반해서, 왜냐하면 제작진들도 사실은 제가 알고 봤을 땐 대부분 외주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요걸 끝나고 아마 가족들이랑 여러 계획을 세웠을 거예요. 그게 다 미뤄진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어쩔 수 없어요. 프리랜서기 때문에 또 외주 프로덕션에 때도 그 회사 제품을 공급하는 업체 또 직원이기도 한데 대부분 프리랜서일 확률이 많습니다. 그래서 월급을 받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는 한시적인 상황으로 프로그램이 딱 생기잖아요. 그럼 다 이합집산으로 모입니다. 모여요. 프로그램이 또 끝나면 다 헤어집니다. 이런 시스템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시면은, 아, 그때 그래서 이게 피로도가 제작진도 누적이 됐구나라고, 그래서 저는 이 편집 사고가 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그걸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2일 방송된 사랑의 콜센터 14에서는요, 어디에서 뻑이 났냐? 상황에 맞지 않는 화면이 노출되는 사고가 있었다. 임영웅과 신유가 나쁜 남자 듀엣 무대를 끝냈을 때 뜬금없이 트롯 오리지널의 힘이라는 문구가 나타났고 기존에 방송된 분량이 나갔다. 이찬원이 물레야를 부를 땐 찔레꽃이라는 다른 자막을 내보냈다. 요게 사전에 자막을 넣을 때 자, 슈퍼인 하고 자막을 딱 넣습니다. 근데 이게 기존에 있던 게 누가 한 명이 졸잖아요. 그러면 찔레꽃이 이거 확인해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테이프를 급하게 송출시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고요. 아니면은 급하지 않게 완벽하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의 실수가 피로도 누적으로 생기는 겁니다. 자, 사랑의 콜센터는 녹화 방송임에도 이 같은 사고가 벌어졌다. 방송 후 시청자 게시판에는 방송사고에 항의하는 시청자들의 글이 다수 올라왔다. 사랑의 콜센터는 내일은 미스터트롯 탑7이 신청자의 신청곡을 부르는 예능 프로그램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다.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코리아에 따르면 사랑의 콜센터 14회 시청률은 22.021%였다.
이렇게 실수가 났는데도 22.021%입니다. 그리고 어찌 보면은 방송사에서는요, 이것 때문에 아마 난리가 났을 겁니다. 제작사와 담당 PD 들어와 막 난리가 났을 거예요. 근데 어찌 보면은 이것도 방송사에 있는, 저는 이제 방송국 편은 아닙니다. 뭐 TV조선에 투자한 적도 없고요. 최근에는 뭐 나간 적도 없습니다. 근데 이게 뭐냐면은요, 거기도 사람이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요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또 대신 또 우리가 최근에 뭐 사랑의 콜센터뿐만 아니라 미스터트롯 7인방의 콘서트가 이제 서울에서 시작했어요. 근데 또 어떤 분은 지역에 있는 분, 권 교수님 지역에 있는 사람은 어쩌라고 그때 뭐 누가 뭐 하면 있는데, 그건 뭐냐면 아마 지역 스케줄은 잠정 또 취소나 연기가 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 게, 코로나19가 일단 잡힌 다음에 이게 진행이 될 것 같고, 왜냐하면 코로나19가 잡히지 않으면요, 올림픽 경기장에 있는 체조 경기장은 어마어마한 큰 경기장을 빌려야 되는데 지역에 큰 경기장이 있는 곳이 있고 없는 곳이 있습니다. 우리가 월드컵을 해보면은 이렇게 하나로 뭉쳐놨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좀 애로사항이 있다라는 거고요. 더욱더 중요한 거는 요런 거 보실 때 제가 요게 시즌 1이고 시즌 2로 또 사랑의 콜센터 신청자 노래 바꿔 부르는 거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그건 제가 잠시 후에 시즌2에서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왜 방송사고가 날 수밖에 없고 또 왜 이렇게 피로도가 쌓이는지 그걸 조금 알면, 아하, 얘네도 사람이구나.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제작진도 힘든 상황에서 우리 미스터트롯 7인방은 얼마나 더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자기가 사랑하는 가수를 위해서 이럴 때 더욱 박수 쳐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스터트롯 7인방 최고! 우리 팬들 여러분 최고! 우리 모두 최고!